예, 오늘 설교의 주제는 초대교회 첫 순교자였던 스데반 집사의 인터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 방식을 이해하고 우리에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초대교회의 역사적인 현장으로 여행을 떠나려, 떠나려 합니다. 오늘 모실 분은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라 칭호를 얻으신 분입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분이신 스데반 집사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부족한 저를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스데반 집사님, 사실 저희는 집사님을 생각할 때 순교라는 비장은 비장한 단어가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집사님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처음 집사로 선출, 선출되셨을 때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싶습니다. 사실 구제와 봉사를 위해 세움을 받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급격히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제받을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 헬라파 출신 유대인들 중에 과부들인 이 사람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지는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의 무료 급식 프로그램을 전담할 봉사자들이 필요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포함한 일곱 명의 집사들이 매일 하루씩 전담하여 무료 급식 구제 사역으로 부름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일반적인 집사의 봉사를 뛰어넘어 넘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셨고 가르치는 은사로 유대인들과 논쟁을 벌이기도 하셨어요. 집사님의 역할은 도대체 뭡니까? 집사입니까? 아니면 뭐 장로입니까? 가르치는 목사입니까? 목사님, 교회의 일에는 하찮은 일과 거룩한 일의 구분이 없습니다. 밥 푸는 국자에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하다는 얘기지요. 저는 식탁을 섬기면서도 그 떡이, 그 음식이 생명의 떡이신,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가리킨다는 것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식탁에서 시작된 섬김이 자연스럽게 거리와 회당으로 이어졌습니다. 주변에 만난 사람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변호하는, 변증하는 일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아, 집사님께서 식탁의 섬김이 복음의 전파로 이어졌다. 참 귀한 통찰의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집사님 이후에도, 집사님 이후에, 이후의 역사도 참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집사님의 순교 직후에 교회에 큰 핍박이 시작이 되었죠.
이 핍박 때문에 예루살렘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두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의 성취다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확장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저의 죽음이 일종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저의 순교로 예루살렘 교회에 거센 핍박이, 핍박의 바람이 불어 닥친 것은 잘 아실 것입니다. 결국 사도들을 제외한 많은 성도가 유대와 사마리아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복음이 예루살렘이라는 울타리를 넘게 된 것이지요. 흩어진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불씨를 옮겨 놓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신학자의 말처럼 저의 순교가 사도행전의 제이 막을 여는 열쇠가 된 셈입니다. 집사님, 결국 집사님의 순교가 사도행전의 새로운 터닝 포인트라고 말씀하신 것이군요. 그렇다면 집사님, 사도행전 전체를 몇 막, 일 막, 이 막, 삼 막, 뭐 몇 막과 같이 이렇게 나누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은 일반적으로 크게 세 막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구절에 구체적인 세 장소의 이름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이라는 장소입니다. 이 장소의 순서를 따라 사도행전을 크게 세 막으로, 세 부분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이 피피티 화면에 나오네요. 제일 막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입니다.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저의 순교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이 예루살렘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는 시기이지요. 제이 막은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바로 저의 순교 이후에 복음 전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사마리아로 퍼져갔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사도행전의 제삼 막은 십삼 장부터 사도행전의 끝장인 이십팔 장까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된 시기입니다. 복음이 땅끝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는 모습으로 사도행전 마지막 장이 마무리됩니다. 이런 복음의 역사를 생각하면 저의 순교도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잘 알 수.
스데반 집사님, 혹시 개인적인 질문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집사님의 순교 현장에 마지막에 보시면 집사님의 옷을 증거 삼아 자기 발밑에 두었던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사울이라는 청년인데요. 집사님은 훗날 그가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될 줄 이미 아셨습니까? 네, 그때는 사울이라는 청년을 잘 몰랐습니다. 그가 살기 등등한 눈으로 저의 죽음을 마땅히, 마땅하다고 여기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저의 죽음은 그의 생각처럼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데반이라는 작은 생명의 촛불을 끄시고 바울이라는 거대한 복음의 횃불을 준비하셨다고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이처럼 저는 순교했지만 복음의 불길은 꺼지지 않고 더 강하게 번져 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핍박이라는 위기를 복음의, 복음 전파의 기회로 바꾸신 것이군요. 아마도 초대교회 선교의 진짜 주인공은 사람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집사님이 몸소 체험하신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선교의 방식의 특징이 혹시 있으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의 순교와 핍박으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전파된 것을 보면 하나님의 선교 방식에 대한 세 가지 분명한 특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다는 사실입니다. 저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몰아쳤습니다. 교회는 절체절명의 위기였지요. 사라지느냐 생존하느냐 하는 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핍박 때문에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핍박으로 인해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퍼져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기를 곧 기회로 만드신 셈이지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고난을 만날 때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게 아닙니다. 위기와 어려움은 우리를 성, 우리의 성숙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만날 때 저는 오히려 하나님의 반전을 기대합니다. 그 다음 둘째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교를 이끌어가는 방식은 사람을 준비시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제거하면 교회가 사라질 줄, 잠잠해질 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의 죽음을 통해 한 사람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청년 사울입니다. 훗날에, 훗날의 사도 바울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저의 희생을 통해 사울을 등장시키셨고 그를 통해 사도행전의 다음을, 다음 장을 준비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또한 사람을 키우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만남과 교제를 귀히 여러분, 귀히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만남이 없이, 교제가 없이 사람을 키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선교의 운전대를 하나님께서 직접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잡고 계셨다, 인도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누가 위기를 기회로 바꾸셨습니까? 하나님이시. 누가 핍박자 사울을 전도자 사울로 준비시키셨습니까? 하나님, 예수님 자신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직접 복음 전파를 위해 주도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선교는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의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어가는 역사임이 분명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교를 이끌어, 이루, 이루어가는 중요한 선, 자신의 선교에, 선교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세 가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어, 위기를 기회로 바꾸셨다. 그리고 사람을 준비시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참 큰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스데반 집사님, 이 진리를 오늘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특별히 이곳 마드리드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적용의 말씀, 한 말씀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생각하면 어, 성도님들에게 세 가지 당부해 드릴 말씀을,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민 생활의 위기를 기회로, 위기가 기회다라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타국 생활이 참 고단하시죠. 하지만 이 위기가 기회임을 믿고 견뎌내셔야 합니다. 저희들도 로마의 식민지 치하에 나라 없는 백성의 서러움과 많은 위기를 겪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의 실수나 부족함 때문에 위기가 오고도, 오기도 합니다. 그럴 땐 철저히 자신을 돌아보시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는 소망을 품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위해, 다음 스텝을 위해 여러분을 연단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어, 사람을 키우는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의 순교가 헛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이라는 다음 사도행전의 주자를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마드리드 사랑의 교회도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학교 아이들, 이민 이 세대들을 말씀으로 든든히 무장시키셔야 합니다. 지금 뛰놀고 있는 아이들과 다음 세대 자녀들 중에 다음 시대를 위한 제이의 사도 바울이 숨어 있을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등장한 사울은 약 십 년 뒤에 안디옥 교회의 리더로 등장합니다. 이와 같이 사람을 키우는 사역도 적어도 오 년, 십 년, 길게는 이십 년 기다릴 줄 아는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당장의 열매를 기대하지 마시고 긴 호흡으로 사람을 키우고 준비하는 가정과 교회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유학생들과 주재원들을 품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곳 마드리드에는 어학연수생, 교환학생, 유학생들과 주재원 등 하나님의 나라의 젊은 인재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짧으면 일, 이 년, 길면 삼, 사 년 정도 머물다 떠납니다. 잠깐 스쳐가는 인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다릅니다. 그들은 훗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갈 미래의 리더이기 때문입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 그들에게 심어준 교제한 복음과 사랑이 훗날 거대한 숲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이끌어가는 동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인터뷰를 마무리해야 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스데반 집사님의 인사 말씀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던지는 돌멩이는 아프지만 잠시 잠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위해 예비된 하늘의 영광은 영원할 것입니다. 삶이 힘들고 억울할 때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 하나님의 보좌에서 일어나 여러분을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내십시오. 끝까지 인내하시고 사랑하며 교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눈물 어린 기도와 희생이 여러분의 공동체에 또 다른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킬 것을 믿습니다. 이곳 마드리, 마드리드에서 저와 같이 작은 스데반으로 희생하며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머지않아 기쁨의 얼굴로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때를 사모하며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지금 주어진 작은 일의 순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데반 집사님, 귀한 도전의 말씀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스데반 집사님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를 돌려드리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마드리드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일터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선교의 현장입니다. 우리의 아픔의 눈물, 봉사의 땀은 결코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눈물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스데반 집사처럼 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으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